이거 이름이 만개 이파리라고?
만개. 그런데 저거 그 여에는 뭐 나올란노 원래.
만개 이파리. 열매가 빨갛게.
어.
옛날에 그,
이거 만개떡 샀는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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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
그 사람들은 이거 재배하잖아 이거. 만개떡 그 저 장사하는 사람들 아니나.
어,
근데 이 밭을 맹건나카이 밭을.
어,
그러니까 이 허리가 크잖아. 이게 자연산은 이렇잖아 말이야. 이래 작잖아.
응,
뭐 얼마나 안 크더나 만개.
응. 네 이름이 뭐고, 벌레야?
그리고 안 어때? 저거 해야 되지. 어이구. 우와, 저런 집 봐라, 저 봐라. 저 올라는 더 크다. 저 올라는 더 하대. 요리 살살 한번 올라가 볼까? 이게 도토리 나무다. 이게, 이게.
이거?
어, 도토리 나무.
음.
다 들어. 여, 군데군데 도토리 나무 많다. 이거 만날 굴락지다, 이거 봐라, 이거. 전시. 아, 이쁘다. 꽃 이름이 따로, 따로 있.